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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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뭐냐, 뭐냐. 너 기다렸다, 이놈. 뭐냐? 네 정체를 밝혀라. 그렇지, 사자구나, 네가. 너도 사자구나.
이게 금성리권 조과입니다. 자자자.
안녕하세요, 점프로입니다. 오늘이 그날입니다. <laughs> 일 년 전, 이 년 전, 삼 년 전, 여기 삼 년 내내 들어오고 있는데 삼월 말입니다. 여기는 대박터입니다.
삼월 말일에 이쪽에서 붕어가 엄청나게 쏟아집니다. 오 개월 전에 연차를 신청해 놓고 아, 이쪽에 날짜를 딱 맞춰서 삼월 말일부터 사월 초까지는 장어가 무진장 나옵니다. 그래서 이쪽을 서, 선택해서 찾아왔는데, 자, 이번에도 대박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점프의 떼붕어 TV 금성리권 시작하겠습니다.
안 돼, 안 돼. 감으면 안 돼. 그렇지. 감으면 안 돼. 자, 그렇지. 으아. 뭐냐? 으아. 우와. 이야. 우와. 이야, 사이즈. 오, 야야야야야야야. 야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오우, 우와. 우와. 이야. 야. 으아. 완전 혹부리인데 떡이네, 떡. 야, 이거 뭐냐? 이거 지렁인 것 같은데? 이야. 이야, 저는 혹부리인 줄 알았습니다. 혹부리. 이야. 야, 만세도 하지 말아라, 이놈아. 아이고. 에이. 이야, 정읍이야, 정읍. 자, 뭐 멋있어. 이야. 좋아, 좋아, 좋아. 아주 너무 멋지게 올려줬습니다, 찌를. 오래간만에 떡 잡아본다. 와, 이야. <laughs> 제발 떡만 아니어라. 어, 아이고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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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와라. 네가 아까 나 약 올렸지, 요놈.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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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어, 일로 와라. 야, 이야, 그렇지. 이야. 붕어 안 나올 때는 떡이라도 나오는 게 어디냐. 우와.
떡붕어는 진짜 이쁘게 생겼어요. 우와. 옛날에 그 어디냐, 예당지에 떡붕어 보는 것 같네. 자, 멋진 떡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슝. 아주 그냥 몸통을 아주 찔러요, 찔러. 이야, 이야, 오래간만에 토종붕어 하나 올라왔습니다. 어이구, 색깔 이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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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휴, 빵도 좋다. 아유, 한 아홉 시 되는 것 같습니다. 우와, 이야, 아주 이쁘게 생겼습니다. 으, <laughs> 야, 떡붕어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우, 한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올라와 주니까 그래도 좋으네. 아유.
떡이다. 떡이야, 떡. 대떡, 대떡, 대떡이다. 우리 점프님 떡 드셨구만, 아침에.
어저께 점심에 저희 와이프가 떡 먹고 가라 그러고 떡을 먹었더니 이래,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완전 이거, 와, 우와, 보셨나요? 이 덩어리. 이런 덩어리가, 우와. 야, 멋있다, 멋있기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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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라. 자, 일로 와라. 일로 와. 으, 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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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 자리는 삼육하는 떡자리입니다. 떡판입니다, 떡판. 으아. 자, 자, 자. 자. 이게 바로 선인대게의 떡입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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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있어라, 이놈아.
꼬랑지만 보면 알겠다.
잠깐만. 오. 그래도 손맛은 축하드립니다. <laughs> 올려, 올려. 안 깐다. 올려. 더, 더, 더. 안 까. 안 깔래. 더 올려. 안 까, 안 까, 안 까, 안 까. 우와, 씨. 올려, 올려. 안 깐다. 올려. 더, 더, 더. 안 까. 안 깔래. 더 올려. 안 까, 안 까, 안 까, 안 까. 그래. 우와, 씨. <laughs> 야.
이쪽에서 한 삼 년 동안 낚시를 하면서 어, 이렇게 케미 딱 꽂을, 어, 케미 이렇게 교체하고 나서는 입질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오늘은 어, 이번에는 이번 연도에는 어, 밤에 이렇게 붕어가 나왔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 보면은 여기는 아침 한 여덟 시, 아홉 시부터 시작해 갖고 낮에 한 두세 시까지 진짜 잘 나오거든요. 바람도, 바람도 불 때 잘 나오고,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다섯 시 반, 여섯 시까지는 붕어가 잘 나왔습니다. 근데 이번 연도는 어, 밤에 나, 잘 나왔다고 하니까 어, 저도 한번 집중해 가지고 밤낚시 한번, 한번 빠져보겠습니다. 그렇지. 뭐냐, 붕어냐, 떡이냐, 붕어냐, 일로 와라. 그렇지, 그렇지, 붕어다, 붕어야. 그렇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그렇지. 자, 갑자기 날씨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조, 좋아지면서 또 붕어가 이렇게 딱 잘 나와주네요. 우와, 고맙다. 아우, 아, 좀 더 기다릴걸. 뭐야, 터졌어. 와, 네, 글루텐이에요. 와, 깔끔하게 터져버리네. 삼, 아, 더 기다릴걸. 아, 점프, 이 밥통아, 이씨, 그걸 왜 깠냐, 이씨. 좀 더 기다리지. 아이씨. 이번엔 내 기다린다. 야, 올해는 이렇게 밤낚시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 멋지게 한번 올려봐라. 옥수수 오분 그루텐이었어. 정답은 옥수수 오분 그루텐이었어. 기다린다. 삼 번 더 올려라. 삼 번 너만 믿는다. 딱 한 목 올리고 버티고 있네. 번 올려. 그렇지, 올려. 힘내. 너 기다렸다 이놈. 뭐냐? 네 정체를 밝혀라. 그렇지, 사자구나. 네가 네가 사자구나. 그렇지, 네가 사자였구나 이놈. 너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이놈아. 사자인 줄 알았다 이놈아. <laughs> 우와, 사자인 줄 알았다 이놈아. 우와, 떡이 아닙니다. 사자입니다. <laughs> 우와, 죽인다 죽여. 역시 점프로야. 우와, 우와, 이야. 자, 이래서 점프로가 여기 들어왔습니다. 이야, 이야.
도망가면 안 된다. 좀만 참아라. 자, 아우, 삼십팔 점 오야. 삼십팔 점 오야. 으아. 아이, 삼십육 나왔으면 내가 또 저기 뭐냐, 또 상금을 받잖냐. 우리 낚시사랑 노지 리얼타임에 왜 또 이게 삼십팔이 나왔어. 아이 참, 우리 이벤트 하고 있는데, 야, 이 눈치 없는 놈아. <laughs> 점프로가 드디어 해냈습니다. 이야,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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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아까 터트린 놈이다, 너. 자, 야, 들어가 있어라. 슝. 점프로가 삼십팔 점 오를 잡았으니까 할 일 다 했습니다. 자, 들어가서 자겠습니다, 이제. <laughs> 이런 된장. 아우. 아, 아닙니다. 점프로는 또 떼붕어니까 또 떼붕어를 만나보겠습니다. <laughs> 어. 어, 이 정도는 나와야 되는데. 뭐냐, 붕어냐, 붕어냐, 떡이냐, 붕어냐, 떡이냐. 제발 붕어여라. 그렇지. 너도 사자구나. 아니냐? 어디냐, 너 뭐냐? 어, 사이즈 된다. 으아. 이야, 어이구, 간신히 턱걸이 월 정도 되겠다. 예. 매주일이님, 붕어가 기다려요.
예.
빨리 오세요. <laughs> 어,
안 돼, 안 돼. 아씨, 가고 싶어요. <laughs>
삼십 일입니다.
어우, 씨.
삼십 일입니다.
어우.
제가 필요한 거는 삼십육입니다. 왜 그러냐?
아, 그거.
이벤트가 있습니다. 숑. <laughs> 아, 요번에는 점프로가, 아우, 장난치다 또 떨어졌어. 어쩐지 너무 빨리 깠다. 어, 이게 비가 많이 오는데? 삼 번 올려. 그렇지. 올려. 힘내. 실하게 올려줘. 확실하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만 더. 그렇지. 깐다, 깐다. 그렇지. 아우, 이, 씨. 야, 이게 왜, 이게 왜 안 나오고. 아, 이게 왜 안 나와. 진짜 미치겠네. 미치겠습니다. 이거 붕어가, 이거 하, 붕어 한 마리가 아주 이 점프로를 갖고 놀고 있어요. <laughs> 너 내가 잡아내고 만다. 너 내가 잡아내고 만다. 아, 새벽 한 두 시 됐는데 입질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내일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그때 승부를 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한번 낚시를 한번 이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낚시, 밤낚시 여기서 끝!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짜자잔, 이게 금성리권 조과입니다. 짜자자잔, 짜자자잔, 이야, 이야, 대박. 역시 점프로의 데이터는 정확합니다. <laughs> 이야, 떡붕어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생각보다. 토종붕어도 삼십팔 점 오. 이야, 이야. 자, 매트에 한번 쏟아보겠습니다. 아, 금성리권에서 일 박 이 일 즐겼습니다. 아, 어제 이제 밤에 어, 낚시를 하고 밤에 늦게 이제 걷었어요. 아침에 이 바람 예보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팔, 구십 거의 낚싯대 텐트 다 날아갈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밤에 다 걷어놓고 예, 아침에 이렇게 촬영하게 됐습니다. 어, 저희 일행들 이렇게 지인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멋진 자리에서 어, 일 박 이 일 동안 멋진 손맛, 아주 씨알 좋은 붕어를 많이 만났습니다. <laughs> 덕분에 떡붕어도 엄청나게 잡았습니다. 저희들 조과 한번 보시겠습니까? 점프로 조과입니다. 일곱치도 가끔 나왔었는데 오늘 일곱치는 방생하고 이렇게 씨알 좋은 붕어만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자, 오늘의 점프로의 최대어. 자, 삼십팔 점 오. <laughs> 이야, 이거 잡으려고 왔습니다. 점프로가. 보십시오. <laughs> 우와, 떡붕어도 자 겁나게 나왔습니다. 어이구야 이놈아. <laughs> 우와, 우와. 저 이거 잡을 때, 아유 씨, 아유, 저 이거 잡을 때 육자, 육자 붕어인 줄 알았습니다. 아, 근데 떡이었어요. 떡. 이런 우리 지, 저 지인들도 이렇게 어, 손맛 본 붕어도 한번 같이 이렇게 모아놓고, 어, 낮에는 지렁이 쓰고 밤에는 그루텐을 썼는데 지렁이로 그냥 올 지렁이를 해갖고 승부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떡밥을 조금씩 썼는데 토종붕어가 조금 많이 나왔네요, 지렁이에. 자, 자, 우리 빅보스님 조과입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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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봐라. 이 이장급 낚시, 낚시꾼입니다. 우리 아래울 선배님 조과도 보겠습니다. 우리 아래울 이장님은요, 토종붕어만 골라서 잡았습니다. <laughs> 와, 대박. <laughs> 이야, 이렇게 잡으려도 못 잡겠네. 거의 다 토종이네. 아, 왜 점프로 자리에 이렇게 떡, 떡이 많이 나왔어. 아, 말도 안 돼, 이거. 보세요, 보세요, 이 토종붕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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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야, 이게 몇 마리냐 이게.
마리수는 그렇게 많이 되지는 않아요. 한 사오십 마리? 한 오십 마리, 육십 마리 되는데 빵이 이렇게 크니까 이 붕어 매트가 꽉 차버립니다. 꽉 차버려. 우와, 맨날 여덟 치, 아홉 치로 꽉 채우다가 이런 덩어리가 들어오니까 으아, 으아, 이야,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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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로 제일 멋있다. <laughs> 삼십팔 점 오. 이야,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와, 우와, 저, 저, 야, 진짜 멋있다.
그게 왜 신가?
어, 빨리 방생하겠습니다. 얘도 이제 산란하러 가야 되니까 금성, 금성권 이제 시작됐으니까 이쪽에 오셔가지고 손맛을 보는데 너무 멀어요. 진빵이 백오십 미터예요. 아, 다섯 여섯 번 왕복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지금은 이제 핫, 이제 핫한 시즌입니다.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다음에는 더 멋진 곳을 찾아서 멋진 붕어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로의 떼붕어티비였습니다. 자, 금성, 금성님 건으로 오세요. 으아! 진빵 각오하셔야 됩니다. 백오십 미터. <laughs> 한 번에 끝나는 것도 아닙니다. 다섯 여섯 번 왕복해야 돼요. <laughs> 자, 아, 잘 가라. 자.